봄에 햇빛 보약 받으며 크고 있던 수국이에요. 꽃봉오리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하고 이 꽃봉오리가 피어 여리여리한 수국꽃이 피우고 현재 꽃대를 다 자른 칠월 말의 모습이에요. 꽃이 지면 꼭 해줘야 할 것은 바로바로 분갈이에요. 최근 일 년간 맨 위에 흙만 바꿔주고 비료만 주어서 키워 아마 뿌리가 많이 찼을 거예요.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면 분갈이 또한 쉽지 않아요. 그럴 경우에는 스틱을 이용하여 가장자리를 화분과 식물을 먼저 분리해 주어 공간을 확보해 줘야 해요. 이렇게 콕콕 찌른 다음 화분을 뒤집어 식물에 상처나지 않게 천천히 꺼내주세요. 분리한 식물은 이미 흙이 뭉쳐져 있어요. 엉켜있는 뿌리를 정리해 줘야 하는데 일단 삽으로 뿌리에 신호를 보내주세요. 화분에서 오래 묵을수록 뿌리 엉킴이 심하기에 뿌리 엉킴을 끊어 겉에 흙을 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겉흙을 털었다면 그 전에 화분보다 더 큰 화분을 준비하여 가운데 공간을 확보하고 수국을 쏙 넣어주세요. 여기가 더 잘 어울리네요. 그 다음 빈 공간에 분갈이 흙을 채워줘요. 분갈이 할 때는 상토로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상토는 식물에게 필요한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아요. 쉽게 설명하자면 상토는 주로 토양이 아닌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어 물빠짐이 좋고 통기성이 좋으나 하지만 그 자체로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부족해요. 그래서 파종이나 삽목은 상토가 적합하고 분갈이 할 때에는 분갈이 흙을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화분에 흙을 채우고 물 한번 흠뻑 주시고요. 꽃이 지고 여름부터 가을까지 분갈이하는 시기예요. 분갈이를 하고 뿌리가 자리 잡는데 몇 개월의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겨울에 월동을 하기 전까지 뿌리가 충분히 자리를 잡아야 하기에 초록맘은 보통 여름에 꽃이 지고 분갈이를 해요. 보통 일 년에 한 번 정도 분업해 주는 것이 좋고 분갈이는 삼, 사월이나 또는 칠, 팔월까지 하시면 돼요. 초록맘은 봄에 하지 못해서 이번에 이렇게 칠월에 분갈이를 해 주었어요. 그리고 비료는 여름 이후로는 주지 않는 것이 좋아요. 비료를 주면 가을에 너무 성장에 집중이 되어 목질화되지 않는 가지가 겨울을 맞이하면 겨울에 또 동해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대로 키워서 겨울 월동하면 돼요.
그리고 삽목한 수국도 많이 커서 현재 이 차 꽃이 피고 있어요. 앞에서 분갈이한 빈 화분에 신분 상승해서 내년을 또 준비하네요. 오늘은 꽃이 진 수국 분갈이를 해보았어요. 내년은 또 어떤 예쁜 모습으로 클지 벌써 기대가 되네요. 올해만큼 수국꽃이 더 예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내년에 또 이쁜 꽃 기대하며 여러분들 수국에 내년의 희망을 담아 지금부터 관리해 주세요. 이상 식물을 사랑하는 초록맘이었습니다.